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기도로 하루를 열어야겠죠. 기도합시다. 성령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붙잡아 주시고 인생에 사는 것과 죽는 것은 하나님 손바닥 안에 있습니다. 아, 그 안에서 정말 우리가 충, 언제나 충성하며 주님을 위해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창세기 삼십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와, 삼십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그들이 베델에서 발행하여 에브랏에 이르기까지 얼마 길을 격한 곳에 라헬이 임산하여 심히 신고하더니 그날 난산한 즈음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라. 지금 그대가 또 득남하느니라 하매 그가 죽기에 임하여 그 혼이 떠나려 할 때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고 불렀으니 그 아비가 그를 베냐민이라고 불렀더라. 라헬이 죽음에 에브랏 곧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고 야곱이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묘비라 일컫더라. 이스라엘이 다시 발행하여 에벨 당대를 지나 장막을 쳤더라. 베들레헴 가는 길에 죽어버려요, 레이첼이. 아이고, 나이가 무지 많은데 임신을 했어. 나이가 무지 많은데 임신하면 어떻게 돼요? 네. 힘들죠. 근데 이렇게 해서 자기가 목숨을 잃고 아들을 낳지만 그래도 아들 둘을 줬잖아요. 이스라엘에 어떻게 돼? 이스라엘에 그 첩에 대한 건 얘기 안 하고 레이첼과 레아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줬다라고 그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루스에 가면 사 장 십일 절에 루스가 이제 결혼하잖아요. 근데 그때 모든 동네 그 엘더들이 너희는 가서 레, 레이첼과 레아와 같이 한 민족을 이뤄라. 근데 어떻게 돼? 그, 그 루스의 몸을 통해서 사실은 예수님이 나오잖아요. 그죠? 놀라운 거죠. 어, 그리고 사무엘상 십 장 이 절에 보면 그 사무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예언적으로 하면서 네가 레이첼 틈에 가면 거기서 두 남자를 만날 거다. 그래서 그 사무엘 시대까지도, 사무엘 시대가 한참 가잖아요. 이스라엘이 그렇게 고생하고 또 막 다 하다가 어떻게 돼요?
왕을 세우고 사울 왕을 세우는데 사울 왕이 어, 그 왕 되기 전에 이제 사무엘을 만나서 얘기할 때 벌써 아직도 레이첼의 tomb이 거기 있다는 거예요. 굉장한 거죠. 여기서 캘빈이 <clears throat> 야곱에 대한 인생을 쭉 쓰면서 재미난 얘기를 씁니다. 야곱의 인생을 보면 고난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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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고난에 험한 삶을 살았. 예. 여기서 그 여기서 뭐라 하냐면 레이첼이 죽고 그 다음에는 그 첫째 아들놈이 어떻게 해요? 자기 와이프 첩이랑 잠을 자질 않나. 그 다음엔 그 이삭도 죽고 자기 아버지도 죽고 그 son 이사 조셉은 또 뭐 동물한테 죽었다 그래서 통곡을 하고 있는데 얼마 안 돼서 famine이 와가지고 이집트에 보내야 되고 벤자민도 보내고 하여간에 끝이 없어, 끝이 없어. 그래가지고 이스라엘이 어떻게 돼요? Pharaoh 앞에 가가지고 바로 앞에 가가지고 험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험한 삶을 살았다는 친구가 바로에게 탁 축복을 하죠. 이야, 너무 멋있는 거죠. 그죠? 음, 제가 얘기했잖아요. 씨에스 루이스 책에 그 스크루테이프 레터라는 그 제일 큰 마귀 새끼가 그 주니어들한테 훈련을 시키면서 야, 저기 세상에 가가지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는 축복 받았네 받았네 하는 애들은 그냥 놔둬. 걔네들은 별로 우리나라, 그러니까 마귀 마귀의 나라에 뭐 전혀 관심 없어. 뭐 자기 딸이 의사고 뭐 자기 아들은 사업가, 우리는 배 터지게 잘 살고 그 나도 그냥 전혀 우리 Kingdom of Satan은 아무 흠을 주지 못해. 그런데 고생하며 매일 십자가를 지며 무릎 꿇고 기도하는 그 친구들이야말로 조심해라. 네. 위험한 존재다, 우리나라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야곱이 이런 모습을 평생 고생하고 험한 삶을 살았지만 정정당당하게 바로에게, 세상에 바로 같으면 그때 전 세계의 왕이었는데 탁 그에게 축복을 하잖아요. 막말로 너는 아직 인생을 모르지. <laughs> 이 다이아몬드 스푼아, 인생 그렇게 사는 게 아니야. 이런 거 같, 이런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그, 근데 아니 지금 레이첼이 애를 낳으면서 어떻게 돼? 막 죽, 죽잖아. 근데 사실 조셉을 낳을 때 조셉이 뭐야? 하나 더, 하나 더 달라는 거였잖아요. 근데 하나님 응답하시는데 그 하나 더 때문에 자기는 죽. 그래서 여기에 베노니, 베노니가 뭐냐면 son of sorrow, 나의 슬픔의 아들이다. 슬픔의 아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아유 어떻게 아들 이름을 슬픔의 아들이라고 그러냐. 벤자민이라고 해라. 나의 오른팔이다. 나의 오른팔. 아, 이 슬픔의 아들, 여러분 지금 레이첼이 자기 새끼를 낳으면서 아, 이놈의 새끼가 나를 죽여, 이런 슬픔의 아들, 응? 이런 나쁜 놈의 새끼, 그런 게 아니잖아요. 어머님의 사랑이 어떻게 그렇겠어요? 전혀 그렇지 않죠. 어머님의 사랑은 처음부터 아마 그 슬프다는 게 아이고 내가 이놈을 젖을 못 먹이고 키우고 똥기저귀 갈아서 자라는 걸 못 보고, 그죠? 하, 자라서 결혼도 보내고 싶고, 그죠? 결혼해가지고 애 낳는 것도 보고 싶고, 그것이 어머님의 사랑인데 그걸 못하니까 아픔의 슬픔의 아들이다 라고 한 거예요. 아, 이거 묵상하고 있다가 제 어머님 생각나서 좀 울컥했는데, 저도 가장 내가 어렸을 때 어머님 생각나는 게 진짜 어렸을 때, 내가 뭐 몇 살인지 모르겠어요. 진짜 어렸어요. 근데 그 열이 나니까, 육십 년대니까요. 뭐 열이 나니까 그때는 뭐 우리 아버님이 의사였으니까 약 다 줬겠죠. 근데도 열이 안 떨어지고 약을 준 다음에 이제 그때는 쓴 약이에요. 우리 어머님이 그때는 설탕물, 무슨 뭐 한의도 아니고 애들은 또 한의를 안 줬으니까 몸에 안 좋다고 설탕물, 설탕물을 달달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먹이고 나를 토닥, 아, 가슴에 묻고 토닥토닥 하면서 재우시는 거예요. 온돌방에서 따끈따끈한데 토닥토닥 해주시고, 그 제가 우리 어머님 찌찌를 이렇게 만지면서 주물럭거리면서 잠들던 생각이 나요. <laughs> 와, 그게 어머님 사랑 아니겠어요? 그래서 어머님은 죽으면서 야, 나의 슬픔의 자식이다. 내가 너를 못 키우는구나. 그러니까 그래도 야, 어떻게 애를 so, son of sorrow라고 그러냐. 그러지 말고 son of the right hand, 나의 오른팔이다. 그래서 레이첼 그 tomb이요, 어떻게 만들었냐면 그때는 길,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땅 파서 묻고 짐승이 못 가져가도록 이제 돌을 쌓잖아. 근데 뭐 그때는 이스라엘이 벌써 많은 저기 노동자, 애들 뭐 일단 남자가 그죠 열한 명이고 그 다음에 그 저기 장정들이 많았으니까 큰 돌, 막 이방 이백, 삼백 파운드 된 돌을 막 열 명이서 데려다가 이제 가져다가 막 쌓는 거예요. 조그만 돌 중간에 끼고 그래서 막 돌로 그냥 엄청난 마운드를 만드는 거죠. 근데 돌 망치로 해머로 다지지 않은 돌이라 그랬어. 근데 이제 텍스트에 보면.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그거를 뭐 훔쳐갈 이유도 없고 그냥 보통 길바닥에 있는 돌인데 망치도 Precious stone도 아니고. 그리고 그거 다 훔, 훔, 그 뭘 훔쳐요? 시체 훔쳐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놓여 있던 거죠. 그래서 이게 레이철의 tomb이라는 것이 나중에는 뭐 사무엘 시대에도 계속 있고 사람들이 저기가 바로 Rachel's tomb이야. 베들레헴 가기 전에 있는 길에 아, 저기가 Rachel's tomb이었구나. 그리고 어, 창세기 사십팔 장 칠 절에, 그러니까 사십, 창세기가 오십 장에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죽기 전에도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 엄마 레이철이 거기서 죽었어. Sorrow to my sorrow, Rachel died. 얼마나 사랑했겠어요. 그 부인이 사실은 우리 제이컵이 그 힘든 여행을 끝나고 제일 먼저 만난 게 레이철이잖아요. 아리따운 애가 와가지고 아, 네, 우리가 레번이 우리 아버지예요. 뭐 이러니까 그래? 그리고 걔를 막 키스를 해주잖아요. 그리고 그 사실은 레이철을 위해서 칠 년이라고 또 칠 년. 그러니까 사실 레이철만을 위해서 십사 년을 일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에는 너무 뜨겁게 사랑하는 아내. 네. 근데 이제 존 캘빈은 너무나 이렇게 favoritism을 줘서 편애를 해가지고 하나님이 레이철을 데리고 왔다. 뭐 그런 것 같지는 않고요. 제가 보기에는. 그냥 간 거예요. 나이가 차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정말 가슴에 묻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제이컵은 평생 사랑하던 아내. 여기서 우리 데일리 가스펠, 우리 매일 복음의 질문은 여러분도 삶 속에 신앙생활 하다가 정말 내가 내 목숨을 바꿀 만큼 귀중한 게 있었을까? 그죠? 한번 묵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내가 정말 무엇을 위해서 목숨을 바꿀 수 그런 그렇게 중요한 게 있었을까? 내 목숨보다 중요한 게 있었을까? 한번 묵상해 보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렵고 힘들고 십자가의 길로 매일매일 가지만 그래도 무릎 꿇고 기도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믿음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내일 뵙겠습니다.